In seeking life.
기예르모 델 토로가 식상할 정도로 많이 알려진 프랑켄슈타인을 다시 스크린에 올렸습니다. 피노키오를 그랬듯이 말입니다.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많은 평론가들의 극찬이 이어졌습니다. 제30회 부산국제영화제 갈라 프레젠테이션 부문에도 초청됐고요. 원작은 말씀드렸듯이 메리 셸리의 1818년 소설 프랑켄슈타인 혹은 현대의 프로메테우스입니다. 서사는 원작을 충실히 따르면서 델토로의 해석이 가미됐죠. 무엇보다 그의 영상미가 다시 탄생시킨 영화입니다. 신의 영역을 넘본 오만한 인간성과 생명에 대한 윤리를 다룬 셸리의 소설 프랑켄슈타인은 토마스 에디슨이 참여한 것으로 유명한 1910년 10분짜리 무성영화 프랑켄슈타인을 시작으로 이미 수십 편의 영화로 제작됐습니다. 1935년 제임스 웨일의 프랑켄슈타인의 신부가 특히 중요한 기점인데요. 이 영화는 최초의 프랑켄슈타인 소재 유성영화일 뿐 아니라 피조물의 이름이 창조자의 이름을 본따 프랑켄슈타인으로 불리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높은 이마와 평평한 머리 등으로 많이 알려진 피조물의 얼굴이 처음 등장한 영화이기도 하죠. 공포극을 이은 1957년 테렌스 피셔의 프랑켄슈타인의 저주, 1974년 폭소를 자아낸 코미디극 멜 브룩스의 영 프랑켄슈타인, 1994년 의도치 않게 우스운 해석을 낳은 혼성곡 케네스 브래너 감독의 메리 셸리의 프랑켄슈타인, 다시 공포로 돌아간 2015년 폴 맥기건의 빅터 프랑켄슈타인 등이 이후 주목받은 영화들입니다. 이제 델 토로가 그 바톤을 이어받았습니다. 원작의 골격을 유지하면서 시공간적 배경을 18세기 말 독일과 스위스에서 약 반세기 뒤로 가서 빅토리아 시대에 속하는 19세기 중반 영국과 유럽 대륙에서 시작합니다. 빅토리아 시대는 화려하고 웅장한 의상과 건물 등을 특징으로 하고 있어서 영화에서 자주 등장하는 시대적 배경이죠. 기예르모 델 토로가 이 시대를 선택한 것은 그의 환상적인 예술 스타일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가디언지에서 브래드쇼 평론가는 이를 두고 매우 정확한 가짜 시대극 디테일로 세공된 사랑스럽고 복잡한 이미지들의 연쇄, 딥 포커스이면서도 이상할 만큼 깊지 않은 화면, 최첨단 스테인드 글라스나 빅토리아 시대의 도감의 도판을 닮은 그림들이 이어진다고 합니다. 기예르모 델 토로 감독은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감독이죠. 악마의 등뼈, 헬보이, 블레이드 2, 퍼시픽 림, 기예르모 델 토로의 피노키오, 쉐이프 오브 워터 등 셀 수 없이 많은 흥행작과 이른바 아트버스터라는 흥행에 성공한 예술영화를 만들었습니다. 1993년 연출 데뷔작 크로노스는 칸 영화제 비평가상 수상작이고 2017년 쉐이프 오브 워터는 베네치아 영화제 황금사자상을 수상했을 뿐 아니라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 작품상과 감독상 등 4관왕을 차지했습니다. 2016년 판의 미로, 2015년 크림슨 피크도 유명하죠. 델토로 감독은 스릴 가득한 액션물도 찍었지만 기이하고 신비롭고 영상미 가득한 심리적 공포를 묘사하는 대가입니다. 프랑켄슈타인은 1857년 덴마크 선박 호리손트호에 구조된 빅터 프랑켄슈타인 박사가 자신의 과거를 회고하는 액자식 구성으로 시작합니다. 1부는 프랑켄슈타인 박사가 들려주는 이야기, 2부는 피조물인 괴물이 들려주는 이야기로 구성됐습니다. 관점도 그에 따라 나뉘죠. 호리손트호는 영화를 열고 맺는 장소입니다. 이야기를 듣는 선장도 그렇고요. 프랑켄슈타인 박사의 피조물인 괴물의 모습도 이 영화의 독창적인 요소인데요. 프랑켄슈타인의 신부에서 시작된 전형적인 모습이 더 이상 아닙니다. 수많은 꿰맨 자국을 가진 거대한 신체와 달리 정신과 마음은 갓 태어난 아기와 같습니다. 두려움과 호기심이 가득하죠. 괴물을 연기한 제이콥 엘로디의 눈빛은 골든 리트리버의 눈빛이라고 합니다. 특히 2부를 통해 괴물은 관객의 공감과 동정심을 얻습니다. 이 영화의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1부에서부터 드러나죠. 빅터는 일찍 어머니를 잃은 트라우마, 냉혹한 아버지의 교육과 기대, 과도한 집착과 욕심으로 인해서 인간애를 상실한 진정한 괴물임을 드러냅니다. 반면 괴물로 불리는 피조물은 프랑켄슈타인 박사의 관점에서 전개된 1부와 달리 2부에서 그의 순진함과 인간성이 드러나고요. 원작에서 서술된 악행들을 이 영화에서는 수행하지 않습니다. 프랑켄슈타인 박사와 아버지의 애증이 창조자와 피조물의 브로맨스로 연결되는 인상도 주고요. 이름 없는 피조물은 처음부터 지성 없는 존재로 취급됩니다. 빅터라는 한마디를 배운 후 언어와 지식에 진전이 없습니다. 그래서 빅터는 자신이 만든 피조물을 인간으로 보지 않고 줄곧 그것으로 지칭하죠. 창조 이후 어떻게 교육하고 대우할까에 대한 계획도 생각도 없었으면서 말입니다. 빅터와 달리 엘리자베스는 그의 인간성을 알아보고 그가 빅터만을 말하는 것은 빅터가 그의 모든 것이고 세상 전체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마치 아기가 한동안 맘마만을 옹알거리는 것처럼 말이죠. 피조물이 두 번째로 배운 단어는 엘리자베스입니다. 그리고 어느 농가에서 가족들이 말하는 다정한 대화를 통해 여러 단어를 익혀갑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더 눈치챌 수 있는데요. 인간이 단어를 배우는 것은 두려움이나 공포 때문이라기보다 필요와 사랑 때문이라는 겁니다. 빅터는 훈육의 이름으로 냉혹한 교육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도 아버지의 교육이나 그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어머니의 사랑과 죽음으로부터 공부에 대한 필요성을 깨우칩니다. 죽음을 극복해야겠다는 의지가 생겨나면서 의학 공부에 박차를 가하기 시작하거든요.
피조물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빅터가 자상하게 대할 때 빅터라는 단어를 배웠고 이후 그를 사슬로 묶고 매질할 때에는 반항하며 더 이상 말을 배우지 않습니다. 우연히 그가 감금된 곳에 들어온 엘리자베스가 친근하게 대하니까 그는 또 엘리자베스라는 단어를 배우고요. 이후 농가에서 언어를 습득한다는 것을 말씀드렸죠. 그 가운데에서도 맹인 할아버지의 자상한 가르침이 그를 어른으로 만듭니다. 하지만 그는 다른 존재라는 것만으로도 서로 죽이는 이유가 된다는 사실을 아프게 깨우칩니다. 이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에서 실제 나타나고 있는 가슴 아픈 진실이죠. 양과 늑대, 늑대와 인간, 인간과 괴물 등이 그 사례로 묘사됩니다. 이 끔찍한 진실이 극복될 수 있는지는 영화에서 명확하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를 위해 윌리엄과 엘리자베스가 희생되고 빅터는 죄의 대가를 치릅니다. 브로맨스나 부성의 회복으로 설명할 수 있는 마무리 장면에서 어느 정도 도출할 수 있지만 만족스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과연 이 진실을 극복할 수 있는 만족할 만한 해결책이 우리에게 있을까요? 예수와 노자, 석가에게 돌아가면 또 모를까요? 원작 소설에는 속표지에 밀턴의 실락원의 한 구절이 실려 있습니다. 절망한 아담이 신을 꾸짖는 내용이죠. 창조주여, 내가 요청했는가? 나의 흙에서 사람을 빚어달라고. 내가 청했는가? 어둠에서 끌어올려달라고. 영화에서 실락원은 맹인 노인과 피조물이 대화 장면에서 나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언급되지 않지만 실락원의 메시지를 담고 있음을 간접적으로 알리는 씬입니다. 인간 창조의 본질을 물어보는 질문인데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인간의 본질에 관한 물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달리 말하면 인간성은 과연 무엇인가라는 질문이죠. 이 영화에서 인간성의 상실과 회복은 나옵니다. 하지만 인간이 무엇인가의 대답은 나오지 않고요. 오히려 나오지 않음으로부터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인간성은 선과 악을 모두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선과 악의 구분은 애초부터 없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인간이 그렇게 규정했을 뿐 존재가 다르기 때문에 서로 죽이는 현실이 선일까요? 악일까요? 동물의 세계에서는 먹이 사슬에 의해 서로 죽입니다. 문제는 인간 세계에서 이것이 일어난다는 것인데요. 지성을 따지는 이 소설과 영화에서 그것이 인간 세계에서도 반복된다면 그것은 비로소 악이 됩니다. 지성을 가진 인간이 할 짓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인간 세계는 동물과 다를 바 없고 오히려 인간의 그러한 욕심에 의해 창조된 괴물이 선한 인간성을 가진다는 것이 이 영화의 중요한 주제입니다. 인간은 원래 무지의 상태로 태어나는데 이후 사회화를 통해 악으로 채색되고 만다는 것이죠. 그것을 다시 선으로 되돌리는 것도 역시 인간의 몫입니다. 빅터와 피조물의 브로맨스 혹은 부자의 정이 그 몫을 감당합니다. 사실 유명 소설을 원작으로 했기 때문에 줄거리는 이미 관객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루함을 극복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입니다. 2시간 30분이라는 긴 상영 시간을 소화하기에 그 극복은 다소 부족하게 보입니다.
놀라운 영상미가 이를 상당 부분 극복하는데요. 늑대 출현 같은 장면에서는 CG가 눈에 띄지만 대부분 AI나 컴퓨터가 아닌 사람의 손으로 직접 만든 것이라는 사실은 대단합니다. 하지만 영상미로 처리할 수 없는 서사 장면에서 문제가 됩니다. 엘리자베스의 역할도 애매합니다. 엘리자베스의 극중 성격이 성급하게 전제되고 이후 분위기 전환의 중요한 매개로 작용하지도 못합니다. 극중에서 엘리자베스의 역할은 무엇인지가 충분히 드러나지만 효과적이지는 못했다는 겁니다. 원작과 달리 굳이 동생의 약혼녀로 설정된 이유도 서사전개와 긴밀하게 연결되지 못했고 엘리자베스의 생각과 성품이 주는 전환 효과도 충분하지 않았으며 그의 죽음이 주는 계기나 메시지도 공감하기 쉽지 않습니다. 미아 고스는 엘리자베스와 빅터의 어머니 클레어 프랑켄슈타인을 동시에 맡았죠. 이 점은 빅터가 동생의 약혼녀인 엘리자베스에게 끌리는 이유를 설명하는 장치입니다. 두 역할에서 미아 고스가 펼친 연기에 대해서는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의상도 감상 포인트고요. 특히 피조물 역할을 맡은 제이콥 엘로디의 연기에 대해서는 칭찬 릴레이가 이어지는데요. 오이디푸스적 결핍을 지닌 제임스 딘풍의 오해받은 아웃사이더로 연기한다는 맥랩의 평가가 대표적이죠. 작품 비평에서도 호평이 많지만 부정적 평가도 적지 않습니다. 독일 에페데 필름에서 나비 번데기 모양의 관, 프랑켄슈타인 성의 거대한 소용돌이 장식, 미아 고스가 쓴 파랗게 빛나는 깃털머리 장식까지 매혹적인 발상이 수두룩하다고 호르스트는 높은 평가를 했습니다. 또한 델토로의 대표작 가운데서도 손꼽을 만한 수작으로 보기 드문 아름다운 감정, 장인정신을 갖춘 대서사라는 헐리우드 리포터의 루니의 평가, 주제와 형식이 완벽히 맞물린다는 뉴욕타임스 윌킨스의 호평이 있습니다. 반면 CG에 대한 아쉬움이 자주 언급되고 인디와이어지에서 라탄지오는 넷플릭스를 위한 메리 셸리 고전의 호화롭고 비용 집약적인 대형 창작물인 델토로의 프랑켄슈타인은 1990년대부터 이른 2000년대까지 크로노스, 미믹, 악마의 등뼈, 판의 미로로 이어진 델토로 전성기의 강한 목소리, 날카로움, 변칙적 기미가 부족해 보인다고 비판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맥랩도 괴물이 죽지 않는다는 사실을 금세 알아차리게 되면서 서스펜스는 쉽게 빠져나간다. 형식적 수완에도 불구하고 이 프랑켄슈타인은 결국 화면에 진짜 생기를 불어넣기엔 힘이 모자라 보인다라는 부정적 평가도 함께 언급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비평이 거의 나오지 않았는데요. 그러한 가운데에도 매일경제 스타투데이에서 한현정 기자가 비주얼은 갑, 다만 서사는 다소 갑갑하다. 서사적 밀도보다 감정의 장식이 앞서며 그 화려함이 집중력을 흐트러뜨리는 순간도 있다라고 쓴 양가적 평가가 평단의 분위기를 잘 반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영화평론가 정병기였습니다.